월소득 오백삼십구만 원 이하 일 인 가구도 신청 가능. 수원 당수 A 이 블록 행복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 완전 정리. 안녕하세요. 정부정책 채널티비입니다. 오늘도 국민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책 정보를 쉽고 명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정책은 특히 일 인 가구, 청년층, 신혼부부, 고령자 계층에게 매우 유익한 소식입니다. 바로 수원 당수 A 이 블록 행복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이번 모집은 이천이십사 년 준공된 신축 아파트에서 이루어지는 것으로 입주 자격이 대폭 완화되어 신청할 수 있는 대상자 폭이 크게 넓어졌고 공가도 많이 확보되어 있어 빠른 입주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영상과 블로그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일. 수원 당수 행복주택개요. 위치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당수동 수원 당수 공공주택지구 A 이 블록. 단지명 엘에이치 수원 당수 이 단지 행복주택. 공급 형태 아파트 총 여섯 개 동, 총 오백오십 세대. 준공연도 이천이십사 년 신축단지. 특히 해당 단지는 공원, 초등학교, 상업지구, 저수지 등이 인접해 있어 주거환경이 쾌적하며 단지 내 어린이집, 피트니스센터, 공동육아 나눔터 등도 갖춰져 있습니다. 공급주택형 및 임대조건. 이번 모집에서는 총 세 개 면적형의 임대주택이 공급됩니다. 전용 십사형 원룸 대학생, 청년계층 대상. 모집인원 이백오십 명. 기본 임대조건. 보증금 약 이천삼백만 원. 월세 약 십만 원. 상호전환 가능. 보증금 낮추면 사백칠십만 원, 월세 십오만 원. 보증금 높이면 삼천만 원, 월세 육만 원. 냉장고 빌트인 제공. 전용 이십육형 일 점 오 룸 청년, 고령자 대상. 모집인원 백오십 명. 기본 임대 조건. 보증금 약 사천사백만 원. 월세 약 십팔만 원. 상호전환 가능. 보증금 낮추면 칠백사십만 원, 월세 이십사만 원. 보증금 높이면 육천삼백만 원, 월세 칠만 원. 침실과 거실 분리구조. 전용 사십사형 투룸 청년, 신혼부부 대상. 모집인원 청년 육십 명, 신혼부부 마흔 명. 기본 임대 조건. 보증금 약 칠천만 원. 월세 약 이십구만 원. 상호전환 가능. 보증금 낮추면 천삼백만 원, 월세 사십오만 원. 보증금 높이면 일억 천만 원, 월세 십오만 원. 투룸 구조 신축 고급 마감. 삼. 신청 자격. 기본적으로 다음 네 가지 계층 중 하나에 해당해야 합니다. 대학생 계층. 미혼인 재학생, 휴학생, 입학 예정자, 졸업 후 이 년 이내. 청년 계층. 미혼 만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사회초년생. 신혼부부 계층. 혼인기간 십 년 이내 오 자녀 구 세 이하 예비부부, 한부모 포함. 고령자 계층. 만 육십오 세 이상. 사. 소득 및 자산 기준 대폭 완화. 무주택 기준. 대학생 청년 본인만 무주택이면 오케이. 신혼부부 고령자 세대 전원이 무주택자여야 함. 소득 기준 완화 적용. 기준 월평균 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 가구원 수월소득 기준.
일 인 오백삼십구만 원 이하, 이 인 칠백이십삼만 원 이하, 삼 인 팔백칠십삼만 원 이하. 일 순위는 월소득 백 퍼센트 이하, 이 순위는 백이십 퍼센트, 삼 순위는 백오십 퍼센트까지 가능. 자산 기준. 대학생 본인 자산 일억 사백만 원 이하, 청년 본인 자산 이억 오천사백만 원 이하, 신혼부부 고령자 세대 자산 삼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 오. 순위 기준 완화 내용 요약. 계층 기존 기준 완화된 기준. 사회초년생 취업 후 오 년 이내 칠 년 이내. 신혼부부 혼인 칠 년 이내 십 년 이내. 자녀 기준 만 육 세 이하 만 구 세 이하. 일 순위는 서울 수원 및 수도권 거주자 우선. 이, 삼 순위는 거주지역 관계없이 신청 가능. 육. 신청 일정 및 절차. 청약 신청 기간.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 일 월요일에서 유월 이십오 일 수요일 오후 오 시까지. 엘에이치 청약 플러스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 이용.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 일. 서류 제출 기한 칠월 구 일까지 등기 우편 오 온라인. 당첨자 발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 일 엘에이치 청약 플러스. 입주 및 계약 일정 시월 말부터 순차 진행. 공가 다수 확보 빠른 입주 가능. 칠. 문의 및 참고사항. 문의처 엘에이치콜센터 천육백 번에 천사 번입니다. 공고문 원문 및 세부 내용은 엘에이치 청약 플러스에서 반드시 확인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수원 당수 A-이 블록 행복주택은 기존 행복주택보다 신청 자격이 훨씬 완화되어 그동안 기준을 맞추지 못했던 분들도 폭넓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 인 가구, 신혼부부, 소득 초과자였던 분들도 삼 순위로 지원이 가능하며 공가 확보로 인해 빠른 입주가 가능하다는 점은 굉장한 장점입니다. 정부정책 채널티비는 앞으로도 이런 알짜 정책 정보들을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